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우리는 미래의 화폐가 무엇인지 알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왜 생겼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번 하락할까 언제 상승하나 걱정하시죠? 우리를 이끌어주는 것은 바로 희망이고 희망 속에서 우리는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crypto 분석회사 인투더블록은 비트코인의 장기 보유자들이 작년에 수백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축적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시적 요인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 역풍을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bear market 랠리는 암호화폐에서 발생한 다소 기괴한 랠리가 벌어지고 있다고 강조합니다. 다른 자산 시장과 같이 하락을 해야 되는데 하락하지 않고 상승한 것에 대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미국 경제가 실질 GDP 국내 총생산에서 2분기 연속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고 성장률 감소와 함께 연준의 75 basis point 금리 인상 두 번에도 불구하고 다른 자산 시장에 비해서 암호화폐 crypto 시장은 훨씬 더 나은 성과를 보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crypto 시장에 새 생명의 신호를 보내면서 인투더블록은 최소 1년 동안 crypto stack을 보유한 기업을 분석했을 때 지난 12개월 동안 270만 비트코인 640억 달러를 축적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269만 개의 비트코인 또는 전체 유통중인 비트코인의 60%가 최소 1년 동안 보유된 주소에 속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crypto의 장기 축적은 역사적으로 약세장과 일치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패턴은 보유하고 있다는 사고방식이 비트코인 가격 하한선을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주는데 인투더블록에 따르면은 암호화폐의 랠리는 비트코인에 도움이 되었고 다른 디지털 자산에도 도움이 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에만 도움이 된 것이 아니라 large cap 같은 다른 디지털 자산 프로토콜에도 도움이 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랠리의 혜택을 받은 것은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시장이 더 나은 성과를 내고 있고 이것이 소규모 캡 플레이어에 대한 더 높은 베타 값과 관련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9월 이후 이더리움은 활성 주소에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분 증명으로의 전환이 예상되는 자체 장점이 있다고 말하는데 인투더블록은 현재의 반등이 반드시 암호화폐 crypto 시장의 약세 시장의 끝을 의미하지는 않는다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전반적으로 cryptocurrency는 거시적 조건과 강한 상관관계를 유지하고 있지만 성장을 위한 자체의 장점을 만들고 있어 이는 투자자 축적과 기본 기술에서 발생하는 광범위한 근본적인 변화와 관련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약세 시장의 끝을 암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 끔찍한 거시경제적 헤드라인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위험에 대한 감정이 진정되었음을 나타내는 것이 분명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암호화폐 장점만으로서 이 위기를 다른 자산시장과 분리돼서 나아갈 수는 있지만 그래도 거시적 조건과 강한 상관관계 때문에 이 전체 시장이 하락하면 같이 빠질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폭스 비즈니스에서 헤지펀드 CEO 레이 달리오는 현재의 상황과 미래를 이야기합니다. 기록적인 인플레이션율 속에서 연준의 양적 긴축이 약 18개월 내에 진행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꽤 길게 1년 반 동안 양적 긴축이 진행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지출은 계속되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낮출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경제 활동을 위축시키지 않고 충분히 높은 수준으로 이자율을 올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말까지 정리해보면 이자율 올릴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경제 활동을 위축시키지 않고는 이자율을 올릴 수 없다고 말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경제 활동을 위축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막는 방법, 코로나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죠. 레이달리오는 인플레이션은 8%고 파월이 금리 인상을 두 차례나 크게 올려서 우리가 지금 얻은 것은 무엇냐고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3% 이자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이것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8%보단 3%가 좋죠. 좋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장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장은 또 단순하게 생각을 하죠. 현재로서는 하지만 당신은 돈을 잃을 것이고 구매력을 잃게 될 것이라고 레이달리오는 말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약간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아니다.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을 것이며 돈은 훨씬 더 타이트해질 것이다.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을 얻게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돈이 훨씬 더 타이트해진다는 그 말은 시장에 돈이 없어지는 거죠. 제가 늘 말씀해드렸던 화폐 디플레이션입니다. 1,000원이면 한 개를 살 걸 이제는 2,000원을 줘야 한 개를 사기 때문에 시장에 돈은 빠르게 고갈되어 없어지고 시민들은 불평 불만만 쌓이게 될 것입니다. 이게 정치적으로 가는 이유인 것이죠. 트위터에서 폼프로 알려진 앤소니 폼플리아노 인터뷰에서 매크로 전문가인 린 올드는 통화의 디지털 표현으로서 스테이블 코인이 암호화폐 거래소 운영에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10년 동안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현재 10년 동안 두 가지 주요 사용 사례를 제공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현재 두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하나는 거래소와 DeFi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달러의 디지털 표현이라고 말합니다.
알고리즘의 다양성이 아니라 실제 법정 화폐 담보의 다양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변동성 통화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환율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일부 국가에서는 환율 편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갑자기 자신의 국가의 법정 화폐가 땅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더 관심이 가는 두 번째 사용 사례는 신흥시장이나 프론티어 시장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통화가 실패한 국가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은 일종의 중기적 관점에서 봤을 때 저축을 위해 보유하는 데 유용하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 일반인들이 한 달 안에 쓸 돈은 현지 통화로 보유하지만 중기적으로 몇 달간 쓸 돈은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유할 돈 3년에서 5년 긴 기간을 볼 때는 차라리 비트코인에 넣어두겠다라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그만큼 나라 경제 사정이 어려운 것이죠. 각국의 현재 상황에 따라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의 용도가 다르게 쓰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기 자산 클래스가 특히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미 달러를 저비용으로 전송할 수 있는 라이트닝 랩스의 타로 프로토콜 같은 기술의 등장으로 미국 달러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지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달러에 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은 정부와 은행 네트워크가 달러를 사용할 수 없도록 하거나 액세스를 못하게 제한하려는 경우에도 달러를 손에 넣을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스테이블 코인은 앞으로 10년 동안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10년 동안 살아남을 것이다. 스테이블 코인은 USDT, USDC를 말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잠재적으로 비트코인의 스테이블 코인의 기능을 가둘 수 있는 타로 on 라이트닝 같은 기능들이 있다고 생각하고 순수한 탈중앙화보다는 사람들이 액세스할 수 있는 것에 대해 더 많이 다루기 때문에 해당 달러를 거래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네트워크가 된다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효율적인 네트워크가 되고 길게 본다면은 비트코인이 효율적인 네트워크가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